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 동차종 보시면은 소나타 K5가 있는데요. 동차종 대비해서 차가 굉장히 묵직하고, 중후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현대기아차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도어 트림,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바닥 매트 쪽 모습이고요. 자, 시트 모습입니다. 시트, 가죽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폴딩도 됩니다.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짐 싣기도 좋고요. 활용도 있는 공간 이렇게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뒷자리에 탑승을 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주먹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가는, 두 개 이상 되죠. 무릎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에 컵홀더, armrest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유아용 카시트 장착이 가능하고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실내 쪽, 실내 모습. 실내 내장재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399만원이면은 이 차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가성비 찾으시는 분, 이 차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가성비 좋은 우주 최저가 차량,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차량, 말리부 차량이고요. 자, 화이트 바디, 아주 귀한, 가장 선호하는 흰색이죠. 거기에 연비 좋은 2.0 디젤 모델입니다. 자, 거기에 옵션 좋은 LT 프리미엄 팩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요. 자, 이 차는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 다른 차 구매하시면서 제가 대차로 가져온 차량인데요. 이 영상을 보고 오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만원 할인된 금액, 최저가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식 모델입니다. 2015년식 12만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이고요. 아쉬운 앞쪽에 사고는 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 구독자분이 잘, 한 거의 1년 가까이 잘 타던 차량, 제가 가지고 왔고요. 자, 원래 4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인데요. 자, 오늘 역대급 최저가 100만원 할인된 금액, 399만원에, 399만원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는, 우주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 쉐보레 마크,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그릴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깨끗하죠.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가 살짝씩 있습니다. 타이어는 뭐 살짝 남아 있고요. 자, 여기 진주색 펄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쁜 톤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뒤쪽에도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습니다. 자, 금액이 오늘 399만원까지, 예, 거의 마진 없이 드리는, 예, 최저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 달에 2000km 또 보증이 살아있고요. 이 말리부 차량은 이 뒤에 후면부 대로등이 아주 굉장히 멋지죠. 사각형, 보통 뭐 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사각형 형태를, 예, 띄고 있고요. 자, 쉐보레 마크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말리부 LT 프리미엄 팩 모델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여실 때는 여기 버튼 있죠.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이따가 트렁크 공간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있고요. 예, 디젤 주유하시면 됩니다. 아주 연비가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자, 고속도로 많이 타시고 장거리 주행 많이 하시고 유류비가 걱정이신 분들, 자, 요 차 사시면 됩니다. 399만원에 드립니다. 자, 성능 보증 보험도 살아있고요. 수수료도 면제가 되고요. 금액도 100만원 할인이 되고요. <laughs> 오늘 역대급 최저가 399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2.0 디젤 차량, 말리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캐치 부분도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깨끗하고, 예, 이만한 가성비 있는 차 없습니다. 자, 이렇게 윈도우 창문 원터치로 이렇게 <laughs> 내려가죠. 자, 올릴 때도 운전석은 올라가네요. 조수석은, 예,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되고요. 자, 썬팅 상태 좋고요. 예, 도어 트림, 캐치 부분, 스위치 버튼 전부 다 깨끗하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전동접이, 예, 각도 조절 다 잘 되고 있고요. 아래쪽에 은은하게 또 여기 ambient가 있어요. 숨겨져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밤에 보면 굉장히 멋질 것 같고요. 자, 인피니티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예, 중형급 차 399만원에 자, 메모리 시트가 있어요. 자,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라이트 왼쪽에 있죠. 페달 아래쪽에 있고요. 자, 지금 주행거리는 12만 5,268km, 12만 5,268km대 주행하고 있고요. 자, 계기판, 예, 이쪽에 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도 좋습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가죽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쉐보레 마크 있고요. 크루즈 버튼, 뭐 볼륨 버튼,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예, 블랙박스 있고요. 요건 이제 마이링크라고 해서 핸드폰이랑 연동해서 쓰시는 기능입니다. 핸드폰 연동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마 이렇게 누르시면, 자, 요런 숨겨진 시크릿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 버튼식 스타트 버튼, 자, 여기 오디오 버튼, 공조장치, 자, 열선 시트, 뒷자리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도어락 장치, 비상등, PCD, VSD 버튼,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도 있어요. 전자식 파킹도 있고, 여기 시거잭이 있고요. 변속기 이쪽에서 또 수동 모드로 또 조작을 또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쪽으로 컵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키는 하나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또 해서 타실 수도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 여기 이런 단자도 있어요. 안쪽으로 보이시죠? 예. 자, 조수석 쪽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보시면은 요 앞쪽에도 요 ambient 이렇게 있네요. 은은하게 밤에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우 여기가 거의 대칭이 딱 정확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 이제 운전석 쪽 위주로 딱 되어 있는데 이건 아주 정갈하게 좌우를 대칭을 딱 맞춰놨기 때문에 정갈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 대시보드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A필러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말리부 2.0 디젤 LT 프리미엄 팩 모델입니다. 자, 오늘 얼마일까요? 자, 499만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 100만원 할인된 금액 399만원입니다. 399만원에 가성비 좋은 차 찾으시는 분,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 연비 좋은 차 찾으시는 분, 수수료 면제되는 차 찾으시는 분, 자, 바로 전화 주시면 이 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말리부 2.0 디젤 차량이고요. 2015년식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한 달에 2000km 보증이 되는 차량인데 아쉬운 앞쪽에 사고는 있었습니다. 앞사고 있었던 유사고 차량이고요. 그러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구매해서 잘 타시다가 한 1년 정도 타시다가 제가 가져온 차량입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증이 살아있는 누유 없는 차량, 오늘 자, 399만원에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가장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 자, 옵션도 좋습니다. 메모리 기능, 전동 기능, 예, 뭐 내비 후방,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쪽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자리 열선도 있고요. 자, 이 차 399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자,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고, 예, 널찍한 공간, 예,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예, 삼각대 들어가 있고요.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있고요. 자, 뒷자리 쪽 조수석 뒷자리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한 상태, 예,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모습인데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는 뭐 전부 다 깨끗합니다. 자, 오늘 399만원에 최저가로 판매하는 쉐보레 말리부 2.0 디젤 LT 모델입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